맞아, 그게 25만 원.
자, 그래서 전부 다 알려줬죠? 네.
아니, 70대도 괜찮아.
진짜 숙제하면서 끌려가. 가자. 오늘은 그 글씨 문제, 1권의 글씨 문제는요. 어차피 컨디션 좋을 때, 다음 주중이면 낫겠죠? 주중에 할 거고요. 오늘 로그부터 들어가죠. 로그 총정리 들어갈게요. 제 2권이에요. 제 2권.
아, 나 채점 나왔어. 진짜? 응. 어, 집에 가서 학원 나왔는데.
유지 아까 1권 후반에 하얀색 있었던 것 같은데.
채점이야.
채점을 꼭 하셔야죠. 네, 꼭 하시길 바래요. 주말에. 아마 또 우리 대부분의 친구들은 앞전에 질문 수업 만들어줬으니까 질문 다 꼼꼼하게 잘 했길 바래요. 제 1번이, 제 2권 이제 로그 총정리 오늘 들어가는 날, 글씨 문제, 1권의 지수의 글씨 문제는, 다음 이제 우리 돌아오는 화요일이니까 그때 해드릴게. 제일 먼저요. 제가 로그를 잘 다룰 줄 아나. 로그 총정리 오늘 시작이 돼요. 힘내서 한번 해봐야죠. 보면, 로그의 계산 중에 제일 많이 나오는 거, 로그 뭐 3의 x가 7이다. 이러면 선생님은 항상 이 표현을 어떻게 생각해요? 로그 하나 숫자 하나 이렇게 생각나고, 제일 많이 추천 풀이는 진수는 x는 밑이 팔딱 껴서 7 밑에 밑으로 까는 거. 요 계산이 로그 계산할 때 정말 많이 나와요. 그게 되나 한번 확인해 볼게. 제 2번 문제로 도전해보자. 2번 문제로 도전해보자. 2번 도전이야. 그거 같은데 보니까 로그 하나 약간 응용이 갈긴 갔네. 조금 아주 코딱지. 3월달에는 단원별로 쭉 총정리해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4월달에는 전형적인 1대1 문제풀이로 완전 바꿔볼 거예요. 포맷을. 그래서 계속 문제 주고 안 되는 거 있는지 확인하고 앞에 불러다가 가르쳐주고 그런 식으로 계속. 그래서 심화 문제가 필요한 친구들은 심화 문제를 만들어 줄 거고, 그 다음에 핵심 문제가 아직 정리가 안 된 친구는 핵심 문제 만들어 줄 거고, 야무지게 준비해서 꼭. 안 돼! 아, 안 돼! 로그 하나 숫자 하나죠? 그러면 진수는 8은 A의 마삼제곱, A의 마삼제곱, 이렇게 되죠. 그럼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 8을 나오면 우리는 좀 가볍게 2의 세제곱 이렇게 맞춰달라는 거죠. 맞지? 그러면 지수를 뭐 통일시키거나 뭐 지수를 통일시켜야 되고 밑이 통일시키는데 지수를 똑같이 만들어 보이죠. 얘를 마이너스 마사니까 얘는 이렇게 나올까? A분의 1의 세제곱, 얘는 2의 세제곱 이렇게. 고로 A분의 1은 2라고 이렇게 얘기해도 되죠. 약간의 변형이 있었네요. 그러면 1은 2a니까 1은 2a니까 A는 2분의 1이요. 아니면 바로 보이는 친구도 있었겠죠. 그 다음에 얘는요. B는요. B는 루트 5의 4제곱으로 변환시키면서 25라고 확정 지으면 되겠네. A가 2분의 1, B가 2분의 25, B가 25니까 곱하니까 2분의 25가 최종 답으로, 뭐 여러 가지 방법 계산으로 계산 방법 많으니까 보통 여기 추천풀이 이번에 6번으로 일단 가긴 갈 건데요. 로그의 정의 조건이라고 해요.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 두 번째 섹션이에요. 그러면 로그가 정의된다. 여기도 아마 그렇게 나왔을걸요. 값이 존재한다. 이걸로 풀죠. 7번에 정의되기 위한에다 박스. 7번에 정의되기 위한에다 박스. 그럼 거기다 요 다섯 글자만 써주세요. 로그의 정의니까 얘는 밑조건, 귀찮지 막 한 번만 쓰고 다음에 안 시키게 밑조건, 진수조건 따지기. 왜냐면 이건 100%이기 때문에 로그가 정의된다는 얘기는 밑조건과 진수조건 따지라는 얘기야. 그럼 밑은요, 두 가지 따져야죠. 밑은 1보다 크셔야 되고요. 밑은 1이 절대로 아니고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해야 돼요. 그리고 2고 그 다음에 진수도 한 조건만 따지면 되죠. 0보다 크다. 이 세 개의 공통 범위 찾는 거야. 공통 범위 찾는 거지. 한번 우리 친구들이 지금 7번을 가지고 한번 풀어보세요. 아마 다 기억날 거야. 선생님 이거 알고 있어요. 근데 시험에 나와. 시험에 나오니까 좀 여러 번 반복을 하셔야죠. 아, 네, 바로 가지는 않을게요. 조금만 기다릴게요. 세 개의 공통범위 야무지게 커팅하는 거. 아, 가보자. 밑부터 x-는요 0보다 크고요. 또 x- 죽어도 1은 아니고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2라는 진수는 0보다 커야 되죠. 하나씩 풀어보죠. 내가 찾고 싶은 x는 1보다 크셔야 되고요. 내가 찾고 싶은 x는 1보다 크지만 2는 아니어야 되고요. 그럼 자연수로 따지면 3부터 가능하겠네. 왜? 1보다 크니까 1 안 들어가고 2는 아니라 그랬고 3부터 얘 약수 지켜야죠. 마이너스 곱해갖고 x제곱 마사 x 마이너스 2. 어머 어머 7번 문제 마사 x제곱 12가 빠졌네.
물론 인수분해 안 될 수도 있는데 인수분해 되는 게 일반적으로 많이 나오죠. 42. 그러면 인수분해가 x-6, x 플러스 2가 빠졌으니까 x가 마이너스 2부터 6까지. 그러면 자연수만 찾으랬으니까 자연수, 자연수, 자연수. 오케이. 1 안 되고요. 1보다 크니까 2 안 되고요. 3, 4, 5까지. 총 3개 있었고요. 얘네들의 합은 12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요게 조금 더 어려워지면 절대값과 결합이죠. 10번 문제 도전할게요. 10번 문제. 그래서 요게 너무 많이 공개돼갖고 절대값을 살짝 바꿔놓더라고. 위치. 개념은 똑같죠. 근데 약간의 계산 방법이 약간 차이가 있는 거죠. 절대값 나올 때 대처법. 절대값을 좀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1호 이제 집에 할 거예요? 이제 집에 할 거야. 좋겠다. 아, 가보자. 아, 그러면 절대값은요. 예를 들어 여러 가지 x를 집어넣으면 무조건 웬만하면 0보다 커요. 그쵸? 그런데 딱 하나 안 되는 게 있죠. 절대값은 웬만하면 무수히 많은 것들을 집어넣으면 0보다 큰데 그 중에 딱 하나가 0일 수도 있어요. 0일 수도 있어요. 그쵸? 얘가 0이 되는 값, 즉 x에다 2를 집어넣으면 절대값이 0이 되는데 얘는 0보다는 크다 그랬으니까 내가 찾는 x는요. 2가 아닌 모든 실수 2 빼고 다. 첫 번째 조건은요. 내가 찾는 거는 2가 아니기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1이 아니기로 했으니까 요게 x-2가 말 그대로 1이 아니면 되고 x-2가 마이너스 1이 아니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1이면 1이 아니어야 되는 거고 얘가 마일이면 1이 나올까 아니어야 되고 그러니까 얘가 1 아니고 마일 아니어야 되네. 그럼 x는 계산상으로 3이 아니어야 되고 그럼 x는 1이 아니어야 되겠네. 와, 안 되는 거 되게 많네. 그러니까 내가 찾고 싶은 거는 1 빼고 2도 빼고 3도 빼주라는 얘기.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이제 풀어갖고 전체 범위가 나오겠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8, 0보다 작다 인수분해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2, 0보다 작다 x요. 마이하고 4 사이에 정수는요. 마 1, 0, 1, 2, 3까지인데 안 되는 거 커팅하죠? 1 안 되고요. 2 안 되고요. 3 되고요. 3 안 되고 두 개만 되네. 마이너스 1하고 0, 마이너스 1하고 0. 이렇게 개수로 물어봤네. 두 개 정확히 얘기하시면 되죠. 됐지? 요번에 이제 가장 시험에 별표 요거는 3개 좀 쳐주세요. 요번에 이제 모든 실수 x가 들어간 거 14번에 별표 치시고요. 저 별표 3개 들어가요. 모든 실수 x에다 박스 걸어놓으시고 한번 풀어보세요. 14번이 가장 요 유형에서 난이도가 조금 높은 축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실수가 제일 많은 거. 그러니까 이 유형이 계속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바뀌는 거죠. 식의 미지수를 껴놔서 절대로 인수분해 못하게 만드는 유형. 이 유형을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 확인과 그다음에 알고 있다면 좀 빠른 속도로 답이 낼 수 있는 연습과 그런 것들을 같이 기획돼갖고 만들어진 책자죠. 이런 책자는 이 세상에 딱 우리 친구들 갖고 있는 요거밖에 없어요. 어떤 세상에 어떤 문제도 이렇게 제작되는 책은 없을 거예요. 가자! 가자! 일단 밑조건 할 때는 뭐 어색함이 없었죠. 5마A가 0보다 커야 되고요. 5마A가 얘는 1은 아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수조건 할 때 좀 뭐가 있었죠. 2ax 플러스 6a가 0보다 크셔야 된다. 한번 얘부터 풀어본다면 a는요 5보다 작아야 되고, 아 내가 자꾸 5보다 작구나. 그 다음에 얘는 a는 4보 4는 아니어야 되겠네. 아 5보다 작고 4는 아니어야 되겠네. 근데 얘가 인수분해가 안 되시죠. 그럴 때 선생님 꼭 외우랬죠? 모든 실수랑 플러스 2차식이랑 플러스 0보다 크다가 조합이 되면, 이 세 가지가 조합이 되면 결론이 뭐래? 판별식이 0보다 작다라고 이걸 강하게 암기하라고 했던 그 테마. 그죠? 모든 실수 아까 박스 걸어놨고요. 그 다음에 얘 몇 차식? X점으로 출발하는 2차식. 그게 0보다 크니까 세 개 조합이 아우러졌죠? 그럼 결론을 고민하면 안 돼요. 요거의 판별식이 0보다 작다로 이끌어 가야 된다고. 이유는 붕 떠서 그래. 이유는 설명 안 할게 이제. 그럼 4분의 D가 좋은 선택.
4분의 1은요, b'의 제곱 마이너스 ac, b' 마이너스니까 제곱하면 ac. 그러면은 마이너스 6a 되겠고 0보다 작네. a는 0과 6 사이. 아, 됐네. 아, 그러면 요 안에 정수를 분명히 물어봤을 거예요. 아, 그러면 얘는 1, 2, 3, 4, 5까지 5개 후보 중에서 5보다 작아야 되니까 5 커팅. 그 다음에 4는 아니어야 되니까 얘는 총 개수로는 3이고요. 이 문제는 합을 물어본 것 같아. 합은요 6이 나와야죠. 정답번호 4번에. 상당히 중요한 문제였어요. 이제 요 유형 끝났고요. 로그의 계산을 좀 잘하게 가볼게. 21번 로그 계산이에요. 오랜만에 다시 나오죠. 21번의 로그의 계산. 충전 수업 바빠요. 계속 유형별로 계속 문제풀이가 이루어져야 되니까 좀 바쁜 것 같아. 한 번씩 유형이 아 이런 거란다 얘기해주면서 우리 친구들 주말에 공부할 수 있는 분량을 확보까지 시켜드려야 되는 거죠. 안 나온 걸 집어넣은 거 없고요. 대부분 어디 학교나 걸릴 수 있도록 제작이 된 거예요. 로그의 합은 진수의 곱으로 바뀌시면 되고요. 로그의 빼기는 진수의 나눗셈으로 바뀌면 되는데 규칙은 LOG 로그 앞에 반드시 1이어야 되는 거죠. 1 플러스 1 그거 외에는 안 되죠. 여러분 숫자가 있으면 다시 원위치로 돌리셔갖고 위로 올리셔갖고 계산해야 되겠네. 우리 일요일날 별로 안 바쁘죠?
네.
너 일요일날 안 바쁘지?
예.
그러면 이번 주에 선생님 몸 좀 회복해야 되고 뭐 다음 주에 조금 잠깐만 부를게. 그래서 니 좀 알려줄게. 특이진도.
네.
잠깐만. 바람 쐬러 쐬고 왔다가 잠깐 배우고 쓱 다시 가.
네.
아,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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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아, 난 계산할 거야. 그럼 앞에 5가 있으면 안 돼. 5 다시 원위치. 어디서 올라온 거야? 대부분 다 여기 지수의 거듭제곱에서 내려온 거죠. 네, 없앴다. 2분의 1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없앴다. 됐네. 다 없앴네. 그러면 로그의 요 두 개는요. 루트 3에 이렇게 들어 5제곱과 2의 2분의 1을 곱하면 될 거고, 얘는 루트겠네. 그 다음에 얘는 나눠야 되겠죠.
루트 6으로 나누면 되겠네. 그렇죠? 그러면 2의 2분의 1을 루트 2로 바꿔놓을게요. 루트 2. 그러면 루트 6은요. 루트 6은 루트 2 곱하기 루트 3이니까 2 하나 2 하나 약분하고 얘 하나 얘 하나 약분해서 4 만들면 되겠네. 아, 좀 약분을 하고 나니까 예뻐졌네. 루트 3의 4제곱 이렇게. 그렇죠? 뭐 좀 자신 없는 친구들은 그냥 계산하면 되죠. 얘는 9가 되니까 정답은요. 2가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네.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혹시 까먹은 친구도 있을까요? 페이지 24번은 내가 먼저 출발할게요. 이유가 있어서 24번 도전인 내가 먼저 할게. 24번은 요거 항상 조금 너무 작아갖고 잘 안 보여. 로그의 2의 4. 지수에 이제 로그가 들어갔을 때 걔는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죠. 그럼 항상 이렇게 지수하고 컨트롤을 항상 맡기더라고. 얘가 너무 쉬우니까 얘부터 하죠. 얘는 2의 세제곱이니까 요 두 개 곱하는 거죠. 3, 3 약분되니까 2의 제곱 4라고 최종 결과가 나올 거고, 요거 때문에 그런 거죠. 지수의 원수에 지수 자리에 로그가 있으면 딱 하나밖에 없죠. 맨 밑바닥에 있는 밑과 그 다음에 진수랑 뭐 할 수 있다? 위치를 바꿀 수 있다. 바꿔줘야 된다가 가장 핵심이었죠. 4가 밑으로 내려오고요. 로그 2는 계속 유지가 됐었고 2가 다시 올라갔죠. 요게 1이니까 4의 1제곱하고 4를 곱한 이 문제는요. 곱하겠네. 16이 정답이 되겠네. 우리도 연습해볼게. 27번으로 2학년 연습하죠. 27번. 아이고, 태민이 졸려라. 네, 이거 로그 약한 친구들은 조금 힘내갖고 들으면은 도움 될 거예요. 선생님 나 잘할 풀리는데요? 오, 그러면 열심히 나 잘한 거에 보답이에요. 누구나 잘 풀리진 않아요. 시험 문제가. 자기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잘 풀리는 거지. 왜 쉬운 거 풀고. 어우씨, 너무 몰아친다.
근데 요 정도가 딱 내신에 적합한 문제가 되겠죠. 요 정도 앞에는 조금 쉬웠고요. 얘는 먼저 지수 계산을 먼저 한 다음에 이제 체인지하는 거. 그러면 아까랑 똑같은 거 3이 다시 올라가셔갖고 1로 만들고요. 나머지는 할 게 없네. 그럼 얘는 로그 5에 2하고 3의 세제곱을 곱한 상태에서 6으로 나누신 게 로그의 계산이 될 거고요. 2 하나, 2 하나, 그 다음에 3 뜨면 로그 5에 9가 되겠네. 3의 제곱 됐네. 5 쓸 거고요. 로그 5에 9가 될 거니까 또 바꾸자, 바꾸자. 얘랑 얘랑 스위치 바꿨으니까 9가 밑으로 로그로 있었고요. 5 올라갔네. 너 1이지? 다 1이야. 정답은요. 9가 되겠죠? 하나 풀고 순서 누르죠. 조금 지금부터 이제 약간 심한 아이들이 살짝 타네. 30번 문제 노인트로 도전할게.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30번 일단 도전시킬게요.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아직 상용 로그 쪽까지는 아닌데 싫어하는 거죠. 정수 부분, 소수 부분. 그럼 주어진 숫자가 대충 얼마냐를 가늠하시고요. 사장님이 이거 만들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런 것도 다 무에서 유를 창조해야 되니까. 전투적으로 장난하게 풀었죠, 문제. 아, 30문제는 분수로 더럽게 나와야 돼요. 조금. 너무 더럽진 않네. 아, 요거만 좀 쉬자. 고생했어요. 수고 돌리자. 진도는 조금씩 확보가 어느 정도 된 것 같아.
밑이 2면, 밑이 2일 때는요, 진수가 2의 거듭제곱으로 나오면 예쁜 숫자로 바뀐다. 얘는 계산하면 2고요. 얘는 계산하면 3이고요. 얘는 계산하면 4가 되겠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얘가 대충 얼마인지는 무조건 아셔야 돼. 그럼 얘는 로그 2에 4보다는요 조금 크고요. 그 다음에 로그 2에 9보다는 작겠죠? 얘가 2라 그랬고 얘가 3이라 했으니까 얘는 2점 blah blah. 그래서 정수 부분은 2. 점배기 앞에는 2. 소수 부분이 가장 중요한 거죠. 소수 부분은 어떻게 하라? 주어진 숫자. 여기 주어진 숫자 로그 2의 5에서 반드시 뭐 빼는 거예요? 정수 부분 뺀다를 암기하고 계셔야죠. 반드시 암기하고 계셔야 돼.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금 예쁘게 컨트롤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컨트롤이라는 얘기는 로그들의 계산을 바꾸는 거. 그러면 2를요, 로그 2로 바꾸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2를 그대로 한 번 더 써주고 얘랑 똑같은 거 써주고 얘는 2를 이렇게 올리겠죠. 좀 첨자가 다 똑같아갖고 헷갈릴 수가 있는데 로그 2의 4. 그래서 얘는 로그 2의 4. 그럼 얘를 계산은 로그 2의 4분의 5로 최종 계산을 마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집어넣기. X에다가 뭘 집어넣으래? 2를 집어넣으래. Y에다가 뭘 집어넣으래? 이게 Y죠? 로그 2에. 로그의 4분의 5를 집어넣으래. 그럼 2의 제곱은 4고요. 그 다음에 얘 바꿔야죠? 얘 바꾸면 4분의 5가 나오겠네. 정답은 4분의 21이 문제 통분 정답. 4분의 21. 괜찮아요? 오케이. 지금 거의 뭐 기계적으로 문제가 풀고 있어갖고 잠깐만 끊을게요. 갭 시간 2, 3분, 3, 4분 드릴 테니까 좀 자유로운 시간 좀 가져보세요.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더 하면은 우리 친구 쓰러질 것 같아요. 고생했어. 이따 뭐하지? 집에 가서 뭐 먹지? 그래, 행복한 상상 좀 해보세요. 아, 나 집에 가서 자야지. 뭐 이렇게.